안녕하십니까? 현장감을 그대로 전달해드리는 아파트 임장러 아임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달구벌대로 죽전 네거리를 중심으로 남북을 잇는 와룡로의 모습입니다. 이 일대로 들어서고 있는 아파트와 거대 상권의 형성으로 변화되고 있는 와룡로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대구에서 입주량이 가장 많은 달서구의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구의 총 입주 물량은 약 이만 삼천 세대입니다. 이십삼 년 입주 물량이 가장 많았던 곳이 대구 동구였다면 이십사 년은 달서구입니다. 오천칠백오십삼 세대로 입주량이 가장 많이 예정되어 있으며 입주 아파트는 총 열 개 단지입니다. 정보 기준일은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삼십 평대 입주가 빠른 순이며 직거래를 제외한 실거래 기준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달서구를 소개한 이유와 선호도를 알 수 있는 입지 설명, 그리고 네이버 호가를 기준으로 한 가격 순위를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달서구 입주 아파트 그 첫 번째 단지는 이십사 년 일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죽전역 태왕 아너스입니다. 총 이 개동 이백삼십 세대 주상복합입니다. 이십 년 칠월 분양하였고 일 순위 완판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육천오백에서 오억 구천삼백만 원이며 확장비 포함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이십일 년 최고가 육억 팔천삼백만 원이었고요. 이십삼 년 삼월 사억 팔천칠백만 원으로 최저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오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되었고요. 현재 네이버 호가는 마피 오천만 원으로 오억 이천칠백오십만 원 붙어 있습니다. 죽전역과 본리 네거리 사이에 위치하여 도보 십삼 분으로 죽전역과의 거리감은 있고요. 도보 육 분 거리에 본리초 배정, 학원, 병의원 등 생활상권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이십사 년 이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죽전동에 위치한 죽전역 에일린의 뜰입니다. 총 십일 개동 구백오십구 세대입니다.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으로 진행된 단지이고요. 이십일 년 오월 분양하였고 일 순위 완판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육천육백에서 육억 천칠백만 원이며 확장비 삼천사백만 원, 중도금 이자 후불제입니다. 전매 제한이었다가 이십삼 년 삼월 오억 천만 원으로 거래가 시작되었고요. 이십삼 년 구월 육억 오천이백사십칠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마피 칠천만 원으로 오억 천사백만 원 붙어 있습니다. 죽전 초와는 도보 일 분 거리로 초품아이고요. 아파트 주변으로는 주택가로 생활상권이 부족하며 도보 육 분 거리 죽전역 일대의 상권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이십사 년 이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대구 용산자이입니다. 총 사 개동 사백이십구 세대 주상복합입니다. 이십 년 유월 분양하였고 일 순위 완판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구천팔백사십오에서 육억 육천구백십사만 원이며 확장비 무상, 중도금 이자 후불제입니다. 이십일 년 삼월 최고가 팔억 칠천오백사십구만 원이었고요. 이십삼 년 사월 오억 육천이백오십삼만 원으로 최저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최근 실거래는 육억 칠천백오십오만 원으로 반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무피 오억 구천팔백사십오만 원부터 있습니다. 이십사 년 달서구 입주단지 중 가격 반등을 선도하며 가장 많은 거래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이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뉴센트럴 두산 위브더 제니스입니다. 총 이 개동 삼백십육 세대 주상복합입니다. 이십 년 사월 분양 일 순위 완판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사천삼백에서 오억 구천육백만 원이며 확장비 칠백칠십만 원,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이십 년 십일월 최고가 육억 육천사백칠십만 원이었고요. 이십삼 년 십일월 사억 팔천만 원으로 최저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오억 이천이십칠만 원의 최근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마피 육천만 원으로 오억 천이십삼만 원부터 있습니다. 와룡로 건너편 도보 사 분 거리의 덕인초 배정이고요. 본리 네거리 인근으로 죽전역과는 상대적인 선호도가 떨어지는 위치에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삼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한 한양 수자인 더 펠리시티입니다. 총 십이 개동 천이십일 세대입니다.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으로 진행된 단지이고요. 이십삼 년 십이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문화재 출토로 공사기간이 연장된 단지입니다. 이십일 년 사월 분양 일 순위 완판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천오백에서 오억 육천백만 원이며 확장비 천삼백칠십만 원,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오억 구천구백이십사만 원이었고요. 이십삼 년 유월 사억 육천백삼십오만 원으로 최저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최근 실거래는 오억 팔천이십만 원으로 분양가에 가까워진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마피 삼천만 원으로 오억 이천팔백칠십만 원부터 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서부정류장역과는 도보 오 분 거리로 역세권이고요. 인근 재래시장과 생활상권 이용이 편리하며 도보 팔 분 거리의 남성초와는 다소 거리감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이십사 년 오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이 단지입니다. 총 일 개동 이백 세대 주상복합입니다. 이십 년 팔월 분양 일 순위 완판되었고요. 분양가는 오억 팔천이백사십에서 육억 사천사백팔십만 원이며 확장비 천칠백만 원, 중도금은 이자 후불제입니다. 이십일 년 삼월 최고가 칠억 백사십만 원이었으며 이십이 년 시월 오억 육천칠백오십육만 원으로 최저거래되었습니다. 최근 거래는 없고요. 현재 네이버 호가는 마피 육천만 원으로 오억 사천팔백사십만 원부터 있습니다. 죽전역 생활권 이용이 편리한 소형 단지입니다. 단지 주변은 고층의 주상복합 단지들로 밀집되어 일조와 조망의 간섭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이십사 년 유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달서 에스케이뷰입니다. 총 구 개동 천백구십육 세대입니다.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으로 진행되었고요. 이십일 년 구월 분양 일 순위 일부 미달되었고 일반 공급 오백이십육 세대로 이십사 평과 삼십 평만 분양하였습니다. 분양가는 칠십사 에이 타입 기준 사억 칠천사백칠십만 원에서 오억 이천육십만 원이며 확장비 천이백오십만 원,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이십삼 년 팔월 삼억 구천칠백만 원으로 최저 거래되었고요. 이십삼 년 십일월 오억 사천백사십삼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일반 분양 십육 층 매물이 마피 이천만 원에 오억 이백구십만 원으로 가장 낮은 금액이며 조합원 매물 포함 사억 칠천만 원부터 있고요. 팔십사 타입은 최저 오억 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입주권은 토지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 발생한다는 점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덕인초 도보 사 분으로 초등학교와의 접근성이 좋으며 지하철역과의 거리감과 주변 인프라는 다소 약한 편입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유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감삼 센트럴입니다. 총 이 개동 삼백구십삼 세대 주상복합입니다. 이십일 년 일월 분양하였고 일 순위 일부 미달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천이백에서 육억 오천오백만 원이며 확장비 천구백에서 이천삼백오십만 원, 중도금 이자 후불제입니다. 전매 제한 단지로 이십삼 년 오월 육억 이천오백삼십이만 원의 거래가 있었고요. 최근 실거래는 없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마피 오천만 원으로 육억 구백이십만 원부터 있습니다. 입지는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이 단지와 동일합니다. 아홉 번째 단지는 이십사 년 십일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라온 프라이빗 디엘입니다. 총 사 개동 오백오십오 세대 주상복합입니다. 이십 년 사월 분양 일 순위 미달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천이백에서 육억 오천오백만 원이며 확장비 천구백에서 이천삼백오십만 원, 중도금 이자 후불제입니다. 이십 년 십일월 최고가 육억 육천구백팔십만 원이었고요. 이십삼 년 구월 육억 삼천오백오십만 원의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무피 육억 삼백오십만 원부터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 지하철 일 호선 월배역 초역세권이고요. 단지 바로 옆 월배초가 있고 월배역과 상인역 사이 학원가와 홈플러스 등 생활상권을 두루 갖춘 입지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단지는 이십사 년 십이월 입주 예정인 달서구 두류동에 위치한 두류 중흥 S클래스 센텀포레입니다. 총 칠 개동 사백오십사 세대입니다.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으로 진행되었고요. 이십일 년 십이월 분양하였고 전체 경쟁률 미달, 현재는 미분양 상태입니다. 분양가는 오억 이천이백에서 오억 오천구백만 원이며 확장비 구백팔십에서 구백구십만 원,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오억 육천육백칠십구만 원으로 매매 단 한 건이 있었고요. 현재 네이버 호가는 마피 오백으로 오억 사천팔십삼만 원 붙어 있습니다. 내당초와는 도보 오 분 거리이며 지하철 이 호선 내당역과 반구대역 사이 주택가에 위치해 있어 도보로 지하철은 이용 가능하나 주변 생활권이 부족한 입지입니다. 이상 이천이십사 년 달서구 입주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십삼 년 대구 부동산 시장을 되돌아본다면 신축 위주의 거래와 반등이 특징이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삼, 사 년 전 분양한 단지들로 싼 분양가에 마피까지 내려간 절대 가격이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의 반등이 이어지다가 추석을 기점으로 부동산 시장의 움직임은 둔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이월 현재 미분양은 소폭 감소하였고 준공 후 미분양은 소폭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체로 매물은 늘고 매수세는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은 이십삼 년보다 적은 양이지만 여전히 수요 대비 많은 공급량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는 죽전역을 중심으로 와룡로에 들어서는 신축 아파트가 특히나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죽전역 일대로는 달구벌대로 이용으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으며 홈플러스, 학교 주변 학원가, 병의원, 씨지비 등 생활상권이 활성화되어 있고요. 죽전역과 와룡로 일대의 거대 상권과 주상복합 고층 아파트의 웅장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십사 년 입주 예정인 달서구 열 개 단지를 네이버 호가 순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저층으로 표기된 매물과 삼 층 이하를 제외한 최저가이고요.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대체로 고층이 거래되었고 고층과의 격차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추석을 기점으로 거래된 가격을 살펴보고 매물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현재의 가격과 비교하시고요. 죽전역과의 접근성, 브랜드와 단지의 규모, 프리미엄과 최근 실거래, 초등학교와의 거리 등을 고려하여 가격에 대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 집 마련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십사 년 신축 입주장을 눈여겨볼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입주가 많이 집중된 곳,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호 아파트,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 절대 가격이 싼 곳을 찾아본다면 거기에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아임티비는 앞으로도 임장을 통해 본질적 가치를 들여다보며 다양한 각도로 시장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